자, 안녕하십니까. 이 초등부터 고등까지 한 번에 과학을 공부하는 Line of Science입니다. 어제 이제 이 파일럿 영상을 올렸는데요. 이제 이, 그거는 이제 시-, 어, 파일럿 영상이고, 오늘부터 한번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이 업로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초등학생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모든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, 어, 내가 하려는 공부가 무엇인지 그걸 먼저 정확하게 이해하고 공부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. 학교에서도 제가 간혹 아이들이, 아이들 이제 수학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니까, 어, 가끔씩, 어, 새 학년, 새 학기를 시작할 때 과학이란 무엇인가를 질문하기 전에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고 열심히 하는 수학이란 무엇일까에 관한 질문을 던집니다. 이런 식으로 수학이란 무엇일까? 그럼 아이들은 아주 다양한 대답이 나옵니다. 뭐 수다, 뭐 계산이다 하는데 명확하게 수학의 원래 수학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수학이 무언지 모르니까 아이들은 수학을 열심히 하긴 하지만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 공부를 하는 거죠. 결국에는 내가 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그 활동이, 그 수학이 어려워지고, 수포자 수포자 이야기를 하는데 수포자의 거의 대부분은 어린 시절부터 쭉 이어서 수학 공부를 열심히 안 한 학생들도 있겠지만 열심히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어, 자기가 왜 수학을 공부하는지, 어, 수학이 무언지 이걸 모르고 공부를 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 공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활동도 마찬가지인데요. 어, 예를 들면, 어, 제가, 제가 이제 프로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프로야구 팀은, 감독은, 경-, 선수들은 오늘 내가 상대할 팀의 전력을 분석을 합니다. 어, 어, 이 팀의 현재 강점, 약점, 이 팀은 과연 어떤 팀인가, 오늘 나올 선발 투수의 어떤, 어, 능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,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고 경기에 임하게 되는데요. 이 공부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공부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공부가 무엇인지, 이 공부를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 것인지, 이 공부의 결과의 평가, 평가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그것을 이해하고 공부를 해야 어, 제대로 된 효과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은 굉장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넘어가기 굉장히 쉬운데요. 만약에 가정에서 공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, 자녀들이 있다면 그 자녀에게 무엇을 공부할 것인지, 그 공부할 것이 무엇인지, 오늘 내가 해야 할 건 무엇인지, 왜 이걸 해야 하는 건지, 이건 어떻게 평가받을 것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이건 비단 학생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, 특히 선생님들도 이런 어떤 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내가 오늘 수업을 할 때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지도할 건지, 어떤 내용을 지도할 것인지, 뭐 이 수업의 목표는 무엇인지, 어떤 어, 활동을 할 건지, 그래서 무엇을 평가할 건지, 이런 것들도 미리미리 생각해 두는 게 바로 수업 연구, 수업 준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우리 라인업 사이언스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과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부터 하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과학이란 무엇인가의 이것들을 쭉 이어서 고등학교 끝까지 가지고 가는 자가 성공하는 학습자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렇게 쭉 가다 보면 관심이 생기고 흥미가 생기고 자기 진로가 결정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과학이란 무엇일까요? 어, 과학이란 어, 일반적인 정의는 이런 거죠. 과학이란 어, 주변에 있는 자연현상을 어, 연구하고 탐구하는 것. 이렇게 어, 굉장히 넓은 범위로 두루뭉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. 그런 두루뭉실한 이야기 말고 학습과 관련해서 이 과학의 본질적인 것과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두 개의 사진이 있는데요. 한 개의 사진은 축구공이고 한 개의 사진은 이제 달에서 어, 음, 어떤 우주인이 활동을 하고 있는 건데요. 첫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. 자, 둘 중에 과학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자, 이렇게 질문을 하면 어, 달 위에서 막 어떤 우주인이 우주복을 입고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건 분명히 과학인 것 같아요.
하지만 옆에 있는 축구공은 어떻게 반응할까요? 축구공은 어, 학생들 보고 손을 들어보세요 하면 반쯤 손을 들기도 합니다. 주변의 눈치를 막 살피겠죠. 정확하게 모른다는 겁니다. 그죠? 그건. 자, 축구공도 과학임에 분명하죠. 축구공을 이루고 있는 그 겉의 물질, 내부의 기체, 압력을 이기는 것, 어? 어, 그리고 오각형, 육각형 구조가 만나서 구를 완전히 덮는 것, 이런 것들이 이제 이 과학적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건 모든 것이 과학인 거죠. 그래서 첫 번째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대상은 과학의 대상입니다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과학의 대상이 되는 거죠. 소위 말해서 어, science is all, science all이죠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을 하면 좀 재밌어지는데요. 자, 한 분은 이제 아인슈타인 박사님이고 한 분은 이제 전데요. 이렇게 질문합니다. 자, 누가 과학자일까요? 어, 그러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둘 다 과학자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두 분 다 과학자예요. 왜냐하면 아인슈타인 박사님은 확실히 과학자임에 분명하고, 문제는 <laughs> 이제 전데요. 제가 과학책도 써내고 뭐 과학 수업도 전문적으로 하고 또 이렇게 이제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학생들은 저도 과학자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아인슈타인 박사님은 과학자임이 확실하고 저는 과학자가 아님이 확실하죠. 왜 그러냐면 아인슈타인 박사님은 과학적 방법에 의해서 연구를 하신 분이고 저는 과학적 방법을 따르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죠. 뭐, 어, 간혹 어떤 실험을 수행할 때 과학적 어, 방법을 따라야 할 때는 따르겠지만 많은 일상의 어떤 어, 학문 활동에서 저는 과학적 방법을 따르지 않습니다. 그럼 과학적 방법이란 무엇일까요? 과학적 방법은 어, 제, 제가 요즘 올리고 있는 그 과학사, 과학의 역사 이 쇼츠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우리는 갈릴레오를 최초의 과학자라고 부릅니다. 왜냐하면 그분에 이르러서야 이런 과학적 방법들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. 그럼 과학적 탐구 방, 과학적 방법의 첫 번째가 뭐냐면 이 가설을 설정하는 겁니다. 가설. 가설을 설정하고 자기가 설정한 가설을 과학적 탐구 방법, 어, 어, 그 가설을 검증하는 방법. 그게 바로 과학이죠. 그러니까 검증을 하면 항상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반증 가능한 것, 반증 가능한 것, 어, 그런 활동들을 이제 과학이라고 하고요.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 가설을 검증하고 어떤 일을 과학적으로 수행한다는 것은 관찰, 분류, 측정, 예상, 추리 등의 활동, 그 중에 가설도 물론 포함됩니다만은 이러한 활동들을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똑같은 이 과학적 탐구 방법들을 어, 행동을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이 과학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대상으로 어, 가설을 설정하고 그 가설을 검증하는 실험을 하고 그 가설을 검증한 것들을 자료, 데이터를 정리하고 해석하고 발표하고 그리고 그 과정을 공유하고 또 그 과정을 똑같은 과정을 다른 사람이 그대로 수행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하고 또 그 결과는 항상 다른 것으로 반증 가능한 것일 때 이걸 우리는 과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과학을 아이들에게 공부할 때 이 과학적 탐구 방법, 어, 가설을 설정하고 분류하고 관찰하고 측정하고 추리하고 예상하고 하는 이러한 활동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데요. 이 과학책을 잘 살펴보시면 모든 이 내용들이 이 과학적 탐구 방법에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내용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이라 하더라도 평가도 마찬가지로 이 학생이 과학적 탐구 방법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가를 평가하게 되는 거죠. 그게 바로 이 과학의 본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 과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